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점촌 점빵이 오빠 오늘 점촌 전빵구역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드디어 맞짱전 출격 탑세븐과 한판 승부! 점촌 전빵구역 안에 지금 여기 지금 축제장에 와 있는데, 저희 맞짱전에 탑세븐과 문경중앙시장 상인회장님, 역전사정회장님, 그리고 행복상인회장님, 그리고 문경시장님 여러분들이 이제 노래방 기계로 대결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구경 가보시죠. 피디님, 오늘 여기 와보시면 다양한 또 먹거리와 특히 생맥주 삼백 잔이 무료래요. 한번 가보시죠, 피디님. 피디님, 제가 말씀드렸죠. 여름 되면 이렇게 물도 흐르고 오늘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오늘 점빵이 오빠는 비 맞으면서까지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하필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네요.
<laughs> 강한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축제가 얼마나 잘 될라 그러는지 비가 엄청 오네요.
여기 먹을 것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어, 예, 먹을 것도 먹을 수 있고 먹거리도 팔고 특히 생맥주 삼백 잔 무료. 피디님 한번 가보시죠. 피디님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먹거리가 있죠. 육전, 새우전, 요렇게. 예. 또 번데기.
진짜 오랜만에 보네.
맥, 맥, 어떨 것 같아요, 피디님?
맛있을 것 같아요.
예.
맥주에 딱이지.
어, 왜 주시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
<laughs> 네.
예.
아, 그리고 여러분들 뒷자리 보시면요, 맥주를 선착순 삼백 잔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어, 감사합니다. 예. 피디님, 한번 먹어볼게요.
먼저 오늘
와, 단백질.
맛있나요?
축하 공연 분들은 이분이 이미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는 또 대전시장도
맥주. 생맥주가 공짜돼서 왔는데 한 잔 드릴까요? 아, 좋죠, 좋죠, 좋죠. 이거.
와,
와, 여러분들 번데기와 생맥주 한 잔 어때?
대박이네요.
와, 와, 진짜 죽인다. 그럼 피디님, 공짜라 그러니 더 맛있어. <laughs>
<laughs>
에, cheers. 오늘 점빵이 오빠 취할 것 같아요. 피디님, 누군지 아시죠?
네네.
블랙몬스터 사장님. 오늘은 블랙몬스터 사장님이 가수로 등장하셨습니다. 예. 사장님, 지금 기분이 어때요?
너무 떨립니다.
떨려요?
네.
탑세븐 가수님들과 노래방 기계로 대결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블랙몬스터 사장님이 이길 것 같긴. 아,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. <laughs>
노래방.
어떤 노래 부르시는 거예요?
오늘은 이제 신나는 곡으로 정했는데요. 울랄라 세션의 아름다운 밤 호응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
아, 저 블랙몬스터
아, 네네.
화이팅!
블랙몬스터 화이팅!
아, 너무 취한 것 같아가지고.
차연정 씨, 이한경 씨, 손은교 씨, 최영기 씨, 정성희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행복상자가 상인회 회장 박수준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자, 일단 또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. 네.
너도 한번, 나도 한번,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.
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.
정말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
붉은 꽃 피는 내 고향.
자, 문경의 아들 로빈이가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가정의 우리 아버님 잘 들어, 소주 들어, 맥주 들어, 반갑습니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잘 들어, 잘 들어. 오늘 밤.